아무 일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무슨 일이라도 시작하시면 하다가 보면 오늘 이 사도행전과 같은 일을 만나게 될 겁니다. 내 뜻대로 갑자기 안 될 때, 뭔가 일을 하고 있는데 꽉 막힐 때, 그럴 때가 옵니다. 그럴 때 어지간한 사람들은 어떻게 반응하는 줄 아십니까? 이때 불평합니다. 원망합니다. 뭐라고 원망하냐? 하나님, 이거 나 좋으라고 하는 겁니까? 이거 주님 기뻐하는 일 아닙니까? 그럼 누가 도와줘야지? 주님 도와줘야지. 안 도와주시는 이게 도대체 뭡니까? 하고 따집니다. 그렇게 따지고 따지다가 나중에는 어떻게 하는 줄 아십니까? 어떻게 하는 줄 아십니까? 이런 경우를 한 번도 교회 생활하면서 못 보셨습니까? 안 해, 안 해, 왜 해, 왜 해? 하면서 하던 일을 내려놓고 나 몰라라 합니다. 왜? 기분 나쁘니까. 그러면 사도 바울은 탁 막혔을 때 어떻게 했을까? 안 해, 왜 해, 못해 했을까? 성경에 나오지 않아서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봤더니 사도 바울이 밤중에 환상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저는 이것을 좋게 해석하지 않고 오죽하면 하나님께서 밤에 꿈에라도 나타나가지고 말을 하셨을까? 얼마나 고집스럽게 우기고 있었으면 꿈에라도 나타나가지고 얘야, 하나님의 뜻은 이거란다 하고 말씀하셨을까라고 해석을 해보는 겁니다. 밤에 꿈속에 환상 중에 나타나셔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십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걸 통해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면서 겪게 될 탁 부딪힘의 순간에 어떻게 하면 좋을지를 한번 훈련해 보자는 겁니다. 여러분, 말씀드렸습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으려면 어째라? 아무 일도 하지 말아라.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있다가 주님께서 넌 뭐 하다가 왔냐 하면, 예, 저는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있다가 왔습니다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달란트 비유에서의 들었던 그 소리를 그날 거기서 듣게 될 겁니다. 저는 이 한 달란트를 땅에 묻어놨습니다. 그때 그 종이 들었던 소리, 그 소리를 듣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그 소리 듣고 싶지 않으시거든 뭐든지 하십시오. 자기의 일을 하는 사람이 있고 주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누가 자기의 일을 하는 사람인 줄 아십니까? 누가 주의 일을 하는 사람인 줄 아십니까? 여기서부터 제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누가 자기의 일을 하냐? 자기 일이 뭐냐? 자기 식대로 하는 일, 자기 고집대로 하는 일, 자기 방식대로 하는 일, 그런 일이 어떤 일이다? 자기 일이다. 근데 직장에 나가서 하나님의 방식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일해 보십시오. 그건 무슨 일이다? 주의 일이다.